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가 오늘 볼 페이지, 페이지 팔백 페이지. 자, 국내 항일운동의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기는 표가 사실 첫 번째 시간은 이게 다예요. 신간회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그 팔백 페이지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럼 제가 도식을 하나 그릴 건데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그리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자, 자, 천구백이십 년대에 여러분들 이제 민족주의가 있습니다. 민족주의. 이거 하나 체크해 주시고. 자, 보세요. 민족주의인데, 자, 그럼 이십 년대 여러분들, 자, 국내에 들어오는 새로운 사상이 하나 있어요. 그걸 사회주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둘 간의 노선이 굉장히 심했고요. 독립운동에 대한 방법 가지고도 사실 많은 차이점을 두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 민족주의가 천구백이십 년대에, 자, 뭐가 시작됨에 따라 일본에 의해서 문화통치가 시작된 대로 문화통치의 제일 중요한 목적은 우리 민족을 이간 분열시키는 거야. 자, 뭘 육성하는 목적이다? 어, 무조건 친일파 육성이야, 이 자식들은. 그러다 보니까 이 민족주의가 일본의 이런 장난에 놀아나서 두 가지로 분화하게 되는 거예요. 자, 두 가지가 어떻게 분화하냐? 하나는 자, 타협적 민족주의고요. 두 번째는 자, 비타협적 어, 민족주의가 되겠다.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제가 줄여서 하나 바로 줄이는, 그러니까 제가 말을 줄인 걸 하나 만들었어. 이거를 비타민. 괜찮지? 아니야? 괜찮아. <laughs> 오케이. 여기 이제 일반 비타민 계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누구와 타협하겠다 얘기야? 일본과 타협하겠다는 얘기야. 그럼 이제 이 안에 되게 다양한 것이 나오는 거지. 자, 자치론, 그리고 거기 나와 있는 민족 개조론, 그 다음에 민족 개량주의, 그 다음에 자, 참정권 허용운동. 자, 결국 여러분들 다 누구의 지배를 인정하고 있는 겁니까? 이거는요, 일본의 지배를 인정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달고 일본의 밑에서 정치권을 얻자. 여러분들 우리 민족은 안 돼. 우리 민족은 뜯어 고쳐야 돼. 이광수 개새끼 같은 이 자식들이 이런 개소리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민족은 개량을 시켜야 돼. 일본의 지배 아래서 여러분들 정치적인 권리를 얻자. 참정권 허용운동. 이런 것들이 뭐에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야? 참정권 허용운동. 이런 말 여러분들 타협적 민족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에 반대해서 기존의 노선을 중요시하는 것이 비타협 민족주의가 되겠죠. 여기까지 다 정리를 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사회주의를 보자. 자, 사회주의 여러분들 정말 다양한 단체가 있었어요.
서울청년회, 화요회, 북풍회. 여러분들 이 사회주의 단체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그 칠 급에서는 잘 나오지, 아, 칠 급에서만 나왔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이천십일 년도인가 사회복지직에서 이러 나왔어. 구 급에서 나왔다는 얘기야. 그럼 구 급과 여러분 경찰직은 동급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나온다는 얘기는 이 단체가 정확히 뭐를 했는지는 기억할 필요가 없어요. 이 단체가 뭐라는 걸 알아둬야 돼. 사회주의 단체라는 정도는 알아둬야 돼, 기본적으로. 근데 이 단체가 워낙 여러분들 간극이 심해요. 정말 심해. 서로 지가 낫다, 니가 낫다 됐다 간극이 심해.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얘네가 뭉치기 좋아하잖아, 민족주의가. 그러니까 얘네만 우려하는 거지 사회주의는 야, 얘네들은 잘 뭉치지, 잘 뭉치지 못해. 그러니까 서로 각계 흩어져 있으니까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어 했었는데 이 된장, 이 사회주의 단체가 그럼 이제 하나로 뭉치게 되는 그런 상황을 보여줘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 자, 사회주의 단체를 총망라한 조선공산당이라고 하는 단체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뜨끔한 거야. 오, 이 자식들 봐라. 서로 사회주의 단체는 지네끼리 치고받고 싸울 줄 알았는데 하나로 뭉쳤다? 이게 굉장히 두려웠던 거야. 그래서 일본이 여러분 이거를 이제 자, 탄압하기 위해서 이른바 자, 치안 유지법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도대체 치안유지법이 뭐냐? 이쪽 와서 보시면 자, 두 가지예요. 이건 사료로 한번 나온 적이 있었죠. 어. 치안유지법이 뭐냐? 천구백이십오 년에 어, 사회주의 단체를 탄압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요. 두 가지 여기 이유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 어떤 게 들어가냐? 자, 국채 부정자 탄압. 그 다음에 사유재산 부정자 탄압. 이 두 가지가 들어가요. 자, 이 채자가 여러분 아이야 어이야? 어이지. 만약에 아이라고 나오면 국채가 뭐야? 나라가 진 빚 이런 거 아니겠어? 채무잖아. 근데 어이라고. 이 채자가 여러분들 이거라고. 이거. 이게 뭐야? 몸. 체육할 때 채자야. 그러면은 국채라는 거는 나라의 몸이란 뜻이잖아. 그럼 나라의 몸이 뭐가 되겠어? 국가의 시스템이라고. 그러면 이때서 국가의 시스템이 여러분 뭡니까? 조선총독부지. 그치? 그러니까 조선총독부를 부정하는 자를 탄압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뭐냐면 이건요, 민족 독립운동하는 애들 탄압하겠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은 게 뭡니까? 공동생산, 공동분배가 뭐야? 사회주의, 공산주의잖아. 그럼 여러분들 사유재산 부정한다는 걸 누구 탄압하겠다는 얘기야?
사회주의자들 탄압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치안유지법의 골자란 말이야. 이걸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다고. 이 두 가지가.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 사회주의 단체가 총망란, 서울청년회, 화요회, 북풍회 등 기타 사회주의 단체를 총망란 단체가 뭔데? 조선공산당인데, 이게 여러분 쉽게 말해서 뭐야 이거는? 사회주의계의 어벤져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다 모아놓은 거니까 쉽게 말해서. 그치? 이걸 일본이 탄압하기 위해서 이걸 만들었다는 얘기야. 치안유지법. 그러니까 여러분 일본이요, 너무 세게 치안유지법으로 조선공산당을 쫙 눌러버리다 보니까 바로 조선공산당 휘청해버려요. 너무 강력한 단체로 준비를 하는데 휘청해버리니까 이때 사회주의가 반성이 든 거야. 얘 안 되겠다. 우리가 기존에 얘네들 어? 어떻게 까는 졸라게 깠는데 얘네하고의 연계를 해야겠다 라는 움직임을 보이는 거야. 근데 사회주의 애들이 봐봐. 사회주의가 쓱 본 거야. 누굴 본 거야? 민족주의를 본 거야. 봤는데 어느 쪽하고 연계를 할까 쓱 봤더니 타협적 민족주의는 뭐 하는 애들이야? 친일파들이지, 이 새끼들. 친일파들이잖아. 그러니까 안 되겠다. 얘네하고의 연계를 준비해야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연계가 준비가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 아무래도 이 둘 간의 갈등이 심해 약해? 무지하게 심하거든. 그러니까 잘 연계는 안 돼요. 그런 와중 속에서 연계를 하네 마네 와중 속에서 결정적으로 엄청나게 여러분들 자 중요한 사건이 하나 바로 일어나게 된다. 그게 이른바 뭐가 되겠다? 학생들이 주도했던 자 육십 만세 운동이 천구백이십육 년 일어나게 됩니다. 자, 누가 주도했어요, 이거? 서울에서 시작됐죠? 자, 전국적으로 확대는 못했어요. 확대는 못했고, 자, 누가 주도했다? 학생들이 주도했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왜 일어난 거야? 자, 인산일이 뭐야? 인산일. 인산일. 장례식이라는 얘기예요. 순종황제가 이때 돌아가십니다. 순종이 인산일. 나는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이 아니었다. 내가 죽더라도 나는 독립운동을 위해서 영혼이라도 너네를 돕겠다. 반드시 조국의 독립을 이루길 바란다. 라고 하는 유언을 남기고서 돌아가십니다. 순종황제 마지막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 유언을 봤을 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아, 그래도 이분이 그래도 최소한 독립에 대한 열망은 있으셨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큼이나. 그래서 결국 순종의 인산일, 사실 고종의 인산일, 고종의 장례식, 삼일운동. 순종의 장례식, 육십만세 운동. 오케이? 헷갈리면 안 돼, 얘들아. 이렇게 일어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학생들이 일어났다는 얘기야, 얘들아. 누가 이를 준비했다? 학생들이 주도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주도하니까 봐봐. 사회주의계의 어른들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 비타민, 비타민 계열, 비타민, 비타협 민족주의 어른 계열들이 엄청 충격을 빠진 거야. 야, 애들도 나가서 이렇게 싸우는데, 야, 씨, 우리 명색이 어른인데, 어, 네가 어른해, 내가 어른해, 이 싸움 가지고 말이 된다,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진짜 제대로 해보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른바 자, 조선 여기서 민흥회가 만들어져요.
천구백이십육 년 몇 월? 칠월. 그리고 본격적으로 한 걸음 더 나가게 됩니다. 그게 여러분 이른바 자, 정우회 선언이 되겠다. 천구백이십육 년 몇 월? 십일월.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조선민흥회하고 정우회선언을 내용을 알다 보다 지금 여기 중요한 게 뭘 파악해야 돼? 결국 순서 문제야. 천구백이십칠 년 신간회가 구성될 때 여러분들 육십만 세운동, 조선민흥회, 정우회선언이 어떻게 구성되고 있는지. 여러분 누가 이거 뭐가 제일 먼저야? 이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먼저야? 육십만 세운동. 천구백이십육 년 며칠이야? 어, 유월 십일 써있잖아. 육십만 세운동 유월 십일 아니야? 삼일운동 며칠이야? 그거 물어보는 거 똑같지? 삼월 일일 아니야 얘들아? 그치? 그리고 조선민흥회가 며칠, 몇, 몇 년이라고? 이십육 년 칠월. 그 다음 달이고 정우회선이 이십육 년 십일월이야. 이게 이제 어른들이 야 애들도 이렇게 나가 싸우는데 연계를 하자. 흐름을 느끼는 게 중요하다고 합치게 돼요. 그래서 그 결과 이 노선을 흔히 여러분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죠. 이걸 민족 유일당 운동이라고 하는 거야. 다른 말로 민족 협동 전선이라고도 한다. 합치자는 얘기야. 그만 싸우고 합치자는 얘기야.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결과 자 이십 년대 제일 중요한 단체 신간회와 신간회의 여성자매 단체인 근우회가 구성이 되는 거야. 이게 이른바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천구백삼십일 년에 어, 자진 해소할 때까지. 오케이? 이거지. 근데 여기서 신간회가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때 천구백이십구 년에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어, 전라도 광주에서 나주로 가는 기차 아니었어요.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 남학생도 타 있고 여학생도 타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일본 학생도 타 있었어. 근데 거기서 일본 남학생들이 우리나라 여학생을 성희롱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누가 열받은 거야? 우리나라 남학생도 열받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런 미친 또라이 같은 놈들 만나고서 팍 쳤어. 기차 안에서 여러분 난투가 벌어진 거예요. 자, 누가 이겼을까? 우리나라 남학생들이 이겼을까? 일본 남학생들이 이겼을까? 아, 우리나라 남학생이 이겼지. 상대는 사람이 아니잖아. 동물이잖아, 얘들아. 바나나 이렇게 먹으라고 이렇게 줬을 수 있겠지? 이긴 거야. 근데 이거에서 문제가 뭐냐면요. 그 학교 차원에서 우리나라 학생들만 처벌을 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이른바 일어나는 거, 일어나는 것이 뭡니까? 이게 그 중요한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하지. 이게 왜 별명이 있어요? 왜 중요하냐? 자, 어디서 시작됐다? 당연히 광주 시작이지 뭐. 광주. 그렇죠? 네. 광주에서 시작돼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전국적인 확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면요, 제이의 삼일운동이라고 하기도 한다는 얘기야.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이거 삼일운동, 이거 삼일운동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왜? 전국적으로 확대가 못 됐거든. 근데 삼일운동과 똑같이 전국적으로 확대된 것에 대해서 이게 굉장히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렇죠? 뭐 때문에 일어났다면 이른바 우리나라 여학생들에 대한 성희롱 사건. 자, 어디서 어디로 가는 기차였다 여러분들? 광주에서 어디? 어, 나주로 가는 어, 이른바 기차 안에서요. 중요한 포인트. 여기에 신간회가 여러분들 이렇게 자, 뭘 파견합니까? 어, 진상 조사단을 어, 파견 준비하였다. 일본의 방해로 이제 도와주지는 못하는데요. 어, 파견까지 준비하게 됩니다. 이래서 신간회가 나오면요, 보기에 무조건 뭐가 나올 수밖에 없어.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광주학생 항일운동은 단독 문제로도 많이 나옵니다. 중요한 포인트, 정점 확대 됐어 못했어? 됐다고. 이게 엄청 중요한 거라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도식을 쫙 나열했잖아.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나온다면 첫 번째 이거, 치안유지법. 치안유지법의 내용이 뭐라고? 이거. 국채부정자 탄압, 사유재산 부정자 탄압. 결국 민족운동 누구 탄압하겠다 이거야. 얘네도 탄압하고 사유재산 부정자 통해서 누구 탄압하고 사회주의 탄압하고 다 탄압하겠다 이거야. 뭐가? 치안유지법이. 그 다음 나올 수 있는 것이 여기죠. 여기. 육십만세 운동과 조선민흥회와 정우회 선언의 순서 문제. 육십만세 운동이 먼저. 여기 있잖아. 애들도 나가서 싸우는데 어른들이 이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조선민흥회 결성, 정우회 선언. 그 결과 이십 년대 제일 중요한 단체 무슨 단체? 신간회. 자, 이십 년대는 무슨 통치시기야? 문화통치죠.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인정돼, 인정되지 않아? 인정되죠. 인정되잖아. 십 년대가 아니잖아. 부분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비밀결사로 갈 필요 있어 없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신간회는 비밀결사가 아니라 합법적인 단체인 거죠. 오케이? 신간회도 그렇고 근현도 그렇지. 그리고 근현은 또 이거지. 여성자매 단체죠. 이게 신간회 결성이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오케이? 네, 이렇게 체크해 두시고. 자, 우리 교재 보면서 이 회 독합시다. 자, 팔백 페이지. 자, 사회주의 운동의 대두. 자, 사회주의 운동의 대두 여러분들 옆에다 쓰세요. 사회주의 하면 여러분 무조건 언제 들어온다? 삼일운동 이후에요. 그러면 십 년대 사회주의 뭐 시험 문제 나오면 돼, 안 돼? 절대 안 된다고. 사회주의는 무조건 이십 년대야. 무조건 이십 년대. 삼일운동 이후에 들어왔으니까 여러분들 천구백십구 년 이후에 들어왔으니까 무조건 이십 년대를 푸셔야 된다고. 십 년대 사회주의 나오면 무조건 틀리는 거야, 얘들아.
그럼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이거 몇 년대라는 얘기야? 그렇지, 이거 이십 년대지. 사회주의 나오는 사람은 무조건 이십 년대다. 요거 잊지 마시고. 자, 여러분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세요. 이번에 확대. 확대 보시면 자, 삼 번의 별표 조선공산당. 여러분 밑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미음은 한 번씩만 읽어봐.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 거의 제로에 가깝다. 이게 다 외우지 마. 중요한 우리가 알려진 여러분 몇 년도에 조선공산당? 천구백이십오 년에 여러분들 이 사회주의 단체가 연합한 조선공산당 요거 하나만 중요한 거야. 이 교재는 여러분들 전쟁률 대비하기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만 기억하면 된다고. 이십오 년 밑에 있는 걸 기억하지 않아도 된다고. 대신 한 번씩만 읽어보라고. 오케이, 체크하시고. 자, 밑줄. 국내에서는 삼일운동 이후에 서울청년회, 무산자 동지회, 어, 신사상연구회, 그 다음에 화요회, 북풍회 등의 사회주의 단체가 조직되어 만들었다. 맞나요? 서울청년회, 화요회, 북풍회 등의 단체가 만들어가지고 사회주의 어벤져스 단체, 무슨 단체? 조선공산당. 이걸 때려잡기 위해서 뭘 만들었다? 치안유지법. 문제. 순서가 이게 먼저요? 이게 먼저요? 그래, 이건, 이거는 내 이야기만 들어도 맞힐 수 있겠다. 이걸 만들었으니까 이걸 탄압하기 위해서 뭘 만드는 거야? 치안유지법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치? 순서 문제 대비할 수 있어야겠고. 자, 넘어갑니다. 자, 다음 페이지 여러분들 맨 밑에 팔백이 페이지 제일 밑에 삼 번에 일제사회주의 탄압 발표. 일제는 치안유지법과 고등경찰을 이용하여 사회주의자의 활동을 탄압하고 여러 차례 대량 검거를 단행하였다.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결과 보세요. 결과 보시면 자, 일 번 밑줄 독립운동의 분열, 이 번 밑줄 노선 내부의 갈등, 그리고 이제 안 되겠다, 하나로 합치자. 삼 번의 별표 민족 유일당의 필요성의 대두. 자, 이때 그럼 민족 유일당 운동으로 가기 전에 배경을 봅시다. 일 번 별표 자치운동론, 최광수 동, 아니 최광수란다. 이광수 동그라미, 최린 동그라미. 이들이 무슨 주의라고? 타협주의라고, 아니 비타협, 비타협주의라고, 타협주의라고, 타협주의라고. 이 친일파 놈들. 기역 밑줄 준비론, 니은 밑줄 단계적 운동론. 그리고 여러분들 그 디귿의 전개에서 첫 번째 줄 별표 치세요. 이거 순서로도 나올 수 있어. 천구백이십사 년 이광수는 자치운동에 대한 일제의 방조 속에서 민족적 경륜이라는 글을 실었다. 자, 하나 더 쓸까? 여기다가 말 나온 김에. 여러분들 경륜이 뭐예요? 경륜? 우리 흔히 말해서 야, 어른들은 경륜이 있다. 이게 뭐야? 경험이야, 경험. 우리 민족은 경험이 없으니까 누구한테 배워야 된다? 일본한테 배워야 된다. 이런 개소리 하는 거지. 민족 개조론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누가 쓴 거다? 아, 쓰레기가 쓴 거다. 이광수. 같이 알아두시고. 자, 넘어갑니다. 다음 페이지 사료 체크해주세요. 사료. 특히 두 번째 사료는 여러분들 세 번 이상 읽어보셔야 돼요. 이게 이광수의 민족 개조론이에요. 요 사료 체크해두시고.
자, 이 번 별표 치세요, 여러분들. 중국의 여러분들 이른바 제일 차 국공합작. 요거 여러분들 연도만 체크해 두시고요. 제가 세 번째 시간에 무장독립 전쟁 할 때 이 파트 물어볼 거야. 그럼 이 시기가 국공합작하는 시기라고 얘기할 겁니다. 연도만 좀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삼 번의 별표. 한국 독립 유일당 북경 촉성회. 이게 뭐냐면요, 안창호 선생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른바 여러 가지 세력들을 합치자고 했던 거야. 그 안창호 동그라미, 안창호. 다음 페이지 여러분 사료배기 체크. 이 사료가 여러분들 그 이천십칠 년 사월 국가직인가 그때 한번 나왔어요. 그래서 국민사료다. 하나 체크해 주세요. 어, 팔백오 페이지 한국 독립유일당 북경 촉성회 요거 사료 하나 체크해 주시고, 되게 중요한 사료다잉. 음. 자, 사 번의 별표 그 아래 육십 만세 운동. 자, 니네 전개에서 자, 순종의 인산일 별표. 그럼 인산일이 뭐라고? 인산일이 뭐라고? 장례식. 장례식이라고 그거 체크해 두셨고, 주도 세력에서 학생 동그라미. 그 다음에 의의에서 제가 밑줄 쳐놓은 거 별표. 민족 유일당 운동으로서 신간회가 창립되는 계기가 되었다. 체크하시고, 다음 페이지 첫 번째 사료, 이 사료 별표 치세요. 이거 국민 사료야. 음, 엄청 중요하다. 육십만세 운동의 사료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자, 오 번의 별표 조선민흥회. 오 번과 육 번 묶으세요. 이거지? 조선민흥회는 뭐가 되겠습니까? 정오의 선언. 이거 두 개 묶어야 돼. 그래서 뭐보다 뒤에 있다? 육십만세 운동 바로 뒤에 있는데 육십만세 운동 바로 직후에 있었던 이야기들이죠. 이걸 육십만세 운동 유월, 칠월 달에 조선민흥회, 십일월 달에 정오의 선언. 그래서 순서 문제로 여기 많이 나온다고. 육, 칠, 십일. 다시 한번 육, 칠, 십일. 오케이? 요거. 자, 여러분 밑에 사료배기 체크해 두시고 조선민흥회 창설. 육 번의 정오의 선언 별표 치세요. 자, 세 번째 줄 별표. 정오의 선언은 이후 신간회 창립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밑에 사료배기 별표. 정오의 선언. 이거 국민사료야. 이거 엄청 잘 나와, 얘들아. 특히 이 사료에서 수험생들이 많이 틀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내가 한번 읽어볼게. 사료 없지? 뒤에서 잠깐만 같이 볼래? 잠깐만. 뒤에 잠깐 같이 볼래요? 자, 사료배기 같이 봐봐. 자, 우리가 승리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가능한 모든 조건을 충분히 이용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민족주의 세력에 대해서는 그 부르주아 민주주의적 성질을 분명히 인식함과 동시에 과정자적, 동맹자적 성질도 충분하게 승인하여 밑줄 그것이 타락하지 않은 한. 자, 그것이 타락하지 않은 한 기억으로 나왔다고 치자.
그럼 그것이 타락하지 않는다는 게 무슨 말일까? 아니, 그것이 타락하지 않는 한, 뭐로 가지 않는 한, 이렇게 가지 않는 한. 얘들아, 지금 여러분들 이 과정이 누구하고 연계를 하는 거야? 사회주의하고 누가 연계하는 거야? 비타협주의가 연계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로 가지 않는 한, 그렇지, 이렇게 타락하지 않는 한, 뭐로 가지 않는 한? 타협적 민족주의를 가지 않는 한, 그렇죠? 적극적으로 제어하여 대중의 개량적이, 개량적이 밑줄 출판 맞아? 그래서 이거로 만약에 해석을 하면 뭔가 좀 이상해지지 않아? 대중의 개량적 이익을 위해서라도 종래의 소극적인 태도를 버리고 열심히 싸워야 할 것이다. 뭔가 이상하지 않아? 이 개량주의하고 이건 별로 상관이 없는 말인 거지. 이거를 많이 풀더라고. 개량 나오면은 사료를 보지도 않아. 개량하면 이게 이거인 거야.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는 대량의 개량, 대중의 개량적 이익은 뭐예요? 민족의 독립. 이런 걸 위해서라도 우리가 비타협 민족주의와 사회주의로서 열심히 합쳐가지고 싸우자. 이걸 얘기하는 거지. 개량 나왔다고 개량주의야? 해석을 정말 잘못해버린 거죠. 그죠? 잘못해버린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정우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사료니까 꼭 체크해 주세요. 이거. 자, 이번에 별표 치세요. 신간회. 이상재 밑줄, 안지용 밑줄. 자, 밑줄. 비타협적 민족전선의 수립을 제창하면서 자치운동에 반대하는 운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하는 한편 삼일운동 이후에 성장한 사회주의자들과의 협력을 모색하였다. 그 결과 서울 동그라미. 자, 신간회 별표 치시고. 자, 삼 번에 조직 규모 보세요. 자, 조직 규모가 여러분들 바로 전국까지 퍼집니다. 첫 번째 밑줄, 천구백이십구 년에는 전국 백사십여 개의 지회와 사만여 명의 회원, 꽤 큰 거야. 밑줄, 전국적인 규모로 발전. 세 번째 줄 별표, 일제강점기 최대의 합법적인 항일단체예요. 자, 가르고 쓰세요. 비밀결사 X. 절대 여러분 신간회는 뭐가 아니야? 비밀결사 절대 아니다. 비밀결사 아니라는 거 체크해 두시고. 자, 사 번에 삼 대 강령 보세요. 우리는 정치적, 경제적 각성을 촉진한다. 두 번째, 우리, 우리, 우리는 민족의 단결을 공고해야 한다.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얘들아? 민족 유일당 운동이지. 니은 옆에 쓰시면 민족 유일당 운동. 요거 하나 써주시고. 디귿에 우리는 기회주의를 일체 부인한다. 기회주의가 뭘까? 타협적 민족주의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들을 우리가 부인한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문제가 이런 뭐야? 신간회가 여러분들 여러 활동을 하고 진행함에 따라 생각보다 많은 성과를 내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신간회 내부에서 논란이 생기는 거야. 야, 우리 얘네하고의 연계를 하는 게 아니라 얘네하고도 연계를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 얘네하고의 연계를 준비하는 순간 신간회 일, 이, 삼 번의 강령 중에서 뭐가 깨져버리는 거야?
세 번째, 기회주의자를 부인한다는 그 강령이 깨어져 버린다고. 신간회 스스로 어떻게 안 해? 내가 어떻게 될까? 내분에 빠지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야, 신간회 우리 그냥 스스로 없애버리자. 자, 뭐하고 다른 겁니까? 해체는 여러분들 외세의 압력에 의해서 부딪혀가지고 없어지면 해체이지, 해소는 내부 스스로가 없애게 돼요. 그래서 삼십일 년 신간회는 스스로 자신의 단체를 없애게 됩니다. 내부적인 분열 때문에. 오케이? 삼십일 년에 그게 넘어가게 되는 거고. 자, 거기 보시면 자, 여러분들 육, 오 번의 활동 별표 치세요. 오 번의 활동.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줄 끝에 별표. 노동운동과 농민운동을 지원하면서 대중적 기반을 확대하였고 청년, 여성, 형평운동과도 조직적으로 연계하였다. 그렇죠? 그 다음에 육 번에 항일운동의 전개에서 기억 발표. 광주학생운동 이거 지원 하나 체크해 주시고, 자, 니은 발표. 니은이 여러분들에게 한번 나왔다가 수험생들 이걸 다 오답으로 체크했어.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갑산, 화전민, 학살사건, 진상규명운동. 이 때문에 일제가요, 이 갑산 화전면의 그 백성들이 독립운동을 한대 가지고 여기를 학살시켜버렸거든요. 초토화시켜버렸거든. 여기에 대해서 이른바 진상규명운동을 했던 것이 바로 신간회가 되겠다. 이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이거 신간회 여러분들 내용 중에서 가장 지엽적인 문제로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 반드시 기억해둬야 돼. 하지만 신간회면 이거 누가 몰라 이거. 광주학생 항일운동 지원한 거 누가 몰라. 기본 이론 쓰면 다, 기본 이론 들었으면 다 알고 있지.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바로 여기에 진상조사단을 보냈다는, 보냈다는 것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갑산, 화전면, 학살사건 알아두시고, 자, 칠 번의 밑줄 자치운동과의 타협론 주장. 야, 우리 누구하고 연계되는 거 아니야? 우리 얘네하고 연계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이 나오게 되면서 스스로 이제 해소하게 되는 거죠. 다음 페이지 팔 번에 신간 해소 별표. 자, 맨 끝에 밑줄 어, 신간회가 스스로 해소를 결의하게 된다. 노 체크해 주시고, 자, 밑에 사료배기 체크해 주시고요. 자, 광주학생항일운동 거기 보시면 이른바 음, 이번에 발달 보세요. 자, 첫 번째 밑줄 광주에서 나주로 가던 열차 안에서 벌어진 일본 남학생의 한국인 여학생에 대한 이른바 성, 그 희롱 사건으로 일어났다. 체크해 주시고, 다음 페이지 전개. 첫 번째 줄 끝에 별표. 신간회에서 진상조사를 파견했다. 체크해 주시고, 양가로 사 번은 별표 치세요. 전국적인 확대. 자, 뭐하고 다르다? 다시 한번 뭐하고 다르다? 육십만세 운동과 다르다. 육십만세 운동은 서울에서 시작돼서 전국적으로 확대되지 못했지만 광주학생항일 운동은 전국적인 확대가 됐다는 거. 요거 구분하셔야 됩니다. 요거 맨 끝에 줄 별표. 삼일운동 이후에 서울에서 전개된 최대 규모의 시위운동이었다. 이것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얘들아. 제이의 삼일운동이라는 평가를 받는다고. 뭐가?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
자, 역사적 의의 한번 읽어봐 주시고, 자, 사료배기 체크 요거. 자, 이런 상황 속에 여러분들 이제 국내에서요 무장투쟁도 있어요. 그 무장투쟁이 여러분 다음 페이지는 자 뭐가 되겠냐면요. 자, 천마산대 밑줄. 천마산대. 여러분들 그 양가로 일 번에 천마산대, 양가로 이 번에 보합단, 청, 양가로 삼 번에 구월산대 있잖아. 그걸 묶으세요. 이렇게 써야 되더라. 그럼 얘네가 무슨 단체야? 총칼 들고 싸우는 무장단체야. 근데 맨날 시험 문제에서 얘네가 맨날 여기로 나오는 거야. 무장단체 하면 여러분 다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맨날 이렇게 기억하잖아. 반사적으로 여기 기억하잖아. 여기 아니라고. 아니라고. 어? 무조건 어디라고? 국내라고. 국내. 에? 평북, 의주, 천마산. 그리고 황해도 어디? 구월산. 무조건 국내라고요. 국내. 국내 체크해 두시고. 그래서 천마산대 첫 번째 배출 평북, 의주, 천마산. 그거 하나 체크해 두시고. 그 다음에 삼 번에 구월산대 보세요. 구월산대 첫 번째 밑줄 황해도 구월산. 다시 한번 묻자. 이 두 가지 단체가 오면 어디라고요? 국내라고. 알겠습니까? 무장단체. 그러면 신간회는 무장단체 아니야? 이건 무장단체가 아니지. 이거 총칼 들고 싸우는 애들이 아니잖아. 이게 무장단체지. 천마산대, 그 다음에 구월산대. 오케이? 요거 꼭 알아두시고. 음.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단체 뭘 배웠다? 어, 신간을 배웠고요. 우리 잠깐 쉬었다 그러면 이제 민족 실력 양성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갑니다.